예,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생활 속에 숨겨진 물리 원리를 찾아라. 아, 오늘은 주제가 뭘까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소리의 원리를 찾아서입니다. 자, 우리는 어, 소리의 세계 속에서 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리기를 요전 강의에서 음파는 바로 성대가 진동해서 만들어지듯이 모든 소리는 진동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진동 그러면 그냥 흔들린다라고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진동은 어떻게 되는가를 실제로 관찰해서 여러분이 그 원리를 좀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자, 여러분에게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여기 쇠막대를 갖고 있는데요. 자, 이 쇠막대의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기 위해서 이 쇠막대를 한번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이런 소리가 나죠. 그런데 제가 이 끈을 잡고 하면 전혀 다른 소리가 납니다. 이유가 뭘까요? 아, 아까 손을 잡았으니까 진동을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네, 틀리지는 않, 않지만 다는 아닙니다. 자, 끈을 잡고 하면 크고 아름다운 소리가 들리는데 왜 그럴까요? 사실은 첫 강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관찰을 해야지만 알 수 있는데 지금 진동하는 게 지금 소리는 들려도 진동하는 게 안 보이시죠? 그래서 관찰이 안 돼서 여러분이 이유를 찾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관찰을 잘 할 수 있도록 제가 이따만하게 <laughs> 이렇게 크게 만들어 왔습니다. 이게 크면은, 길고 크면은 진동이 느리기 때문에 여러분 두 눈으로 관찰할 수가 있거든요. 자, 직접 보여드릴게요. 예, 여러분에게 진동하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길게 만들어 왔습니다. 제가 진동을 시킬 테니까요. 여러분 관찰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진동하는지. 네, 진동 많이 하는 곳과 적은 곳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진동 많이 하는 곳, 적게 하는 곳, 많이 하는 곳, 적게 하는 곳이 있죠. 예, 요번에는 조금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더 느리게 진동할 수 있도록 더 가는 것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실까요? 이걸 보시면 진동 한, 어떻게 하는지 더 잘 보일 겁니다. 네, 진동 많이 하는 곳과 안 하는 곳, 많이 하는 곳과 안 하는 곳, 많이 하는 곳이 이렇게 반복되고 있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진동을 하면 그냥 이렇게 진동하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라 얘 진동은 진동 많이 하는 곳과 안 하는 곳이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관찰한 것을 어떻게 진동하는지 제대로 관찰한 사람이라면 아마 제가 진동 모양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라고 했다면 이렇게 그린 사람이면 제일 잘 그린 사람입니다. 여기 보시니까 진동 많이 하고 안 하고 많이 하고 안 하고 많이 하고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동 많이 하는 것을 뭐라고 부를까요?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네, 배, 배라고 부릅니다. 그럼 진동 안 하는 것은 뭐라고 부를까요? 허리? 제 허리가 이런가요? 네, 마디. 자, 배, 마디, 배, 마디, 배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진동을 하면 그냥 진동하겠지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배와 마디가 반복되는 방법으로 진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진동시키면 진동을 하죠. 진동을 많이 하고 있는 곳을 잡으면 한 번에 다 진동이 멈추게 됩니다. 그런데 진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진동 원래 안 하는 걸 잡으면 오, 계속 진동하고 있죠. 이유는 뭘까요? 바로 요 마디는 원래부터 진동하지 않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잡아도 진동을 방해받지 않고 계속 흔들리는 것입니다. 물론 실보다 제 손이 크니까 어, 소리는 죽지만 다시 한번 배를 잡으면 한 번에 진동이 멈추죠. 그런데 우리가 마디를 잡으면 계속 진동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말은 이 마디는 원래부터 진동의 방해를 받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잡더라도 계속 진동할 수 있어서 실을 엮었을 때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럼 요번에는 진동체가 이렇게 길 때와 진동체가 이렇게 짧을 때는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긴 것은 이 정도 소리가 이렇게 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같이 이 알루미늄 파이프로 만든 똑같은 물체를 한번 소리를 내볼 텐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나름대로 어떤 소리가 날 것인가, 소리가 더 커질 것인가, 작을 것인가, 높아질 것인가, 낮아질 것인가, 여러분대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답을 찾아 먼저 찾으신 다음에 자, 한번 들어보실까요? 오, 아까보다 훨씬 높은 소리가 들리죠? 네, 더 높다는 거는 진동수가 높다는 얘기고, 진동수가 높다는 건 더 빨리 진동한다는 것이죠. 아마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한 초등학생 정도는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아주 좋은 대답입니다. 아, 얘는 길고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느리게 진동하죠. 어, 얘는 가볍고 짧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진동하죠. 아까 강의에서 관성이란 말도 잠깐 드렸는데 얘는 관성이 커서 질량이 커서 느리게, 얘는 질량이 작아서 관성이 작아서 빨리 이렇게 진동한다고 설명하면 되겠고요. 우리 중고등학교 정도 올라가면 얘가 진동할 때 아까 보여드린 요, 이 모양이 바로 파동의 모양이잖아요. 파동의 모양. 이 파동의 모양. 이 파동의 모양이 얘는 파동이 길고, 그죠? 파동이 기니까 낮은 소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진동할 때 똑같이 짧은 것도 똑같이 진동하지만 파장이 짧고, 그래서 파장이 짧아서 진동수는 크다, 이렇게 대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긴 거는 낮은 소리, 짧은 거는 높은 소리라고 그랬는데, 요번에는 제가 길이가 똑같은 거로 해볼게요. 길이가 똑같으면 소리의 높이는 같은데 재질이 달라졌을 때 어떻게 되나, 이걸 한번 관찰해 보려고 그래요. 자, 얘는 쇠파이프예요. 쇠파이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어, 요런 소리가 나요. 네. 자, 요번에는 여러분 이게 색깔이 약간 누런 색깔이죠? 바로 구리입니다. 구리 색깔, 구리로 만든 파이프는 어떤 소리일까요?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같아요? 절에서 듣던 소리, 그렇죠? 왜 그러냐? 절에서 만드는 그 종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구리 성분, 거의 주석이 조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재질이 같으니까 소리가 비슷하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음색이라고 그러죠. 아까 소리가 높고 낮은 거, 소리의 높낮이가 있고, 요거는 소리의 색깔, 그래서 음색이 다르다. 음 높이는 같지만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길 때와 짧을 때 음 높이가 같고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으면은, 그러면 이걸로 악기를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여러분들에게 그 악기를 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예를 들어서 그냥 피브이씨 파이프예요. 피브이씨 파이프 갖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이건 무슨 소리일까요? 도, 미, 솔. 어이구, 좀 작아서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음계에 맞게 이렇게 만들어서 학생들하고 여러 명이서 악기 연주도 해요. 그러면 아주 아주 재밌는 악기가 연, 연주될 수 있는 것을, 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와 같이 그 마디에 하면 방해받지 않고 소리가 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디에 소리가 방해받지 않고 만들 수 있는 재미있는 걸 여러분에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조교 선생님 잠깐만 나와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은 집에 전부, 어, 집에 있는 주방기구에 가서 이제 일단 숟가락 다 있으시죠? 자, 이거 잡아주세요. 자, 숟가락 있으시죠? 숟가락. 자, 여기다 하고요. 네, 포크도 됩니다. 포크. 네, 포크 거시고. 자, 요번에는 뭐 나이프 없으시면 젓가락도 무방해요. 젓가락도 잘 돼요. 젓가락. 아, 젓가락도 하시고. 자, 요번에는 주걱. 이게 뭐죠, 이거? 국자. <laughs> 국자도 됩니다. 국자. 자, 그런데 여러분이 상상을 해보기 위해서 요번에는 제가 소리를 내기 전에 여러분 전부 다 눈을 한번 감아 보실까요? 소리만 들어보세요. 영상은 보지 말고. 자, 눈을 감으셨죠? 어떤 소리가 날까? 어, 이제 눈 뜨셔도 됩니다. 와, 분명히 숟가락이고 국자인데 여기서 어떤 소리가 났어요? 네, 마치 시골 종소리 같지 않나요? 일단 놔주실래요? 시골 종소리 같죠? 네, 원래 이 소리가 어떤 소리였어요? 뚝배기 깨지는 소리예요. 이 이런 소리가 나는데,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하니까 오, 국자 안에 종소리가 숨어 있어요. 이유는 뭘까요? 어디에 묶었을까요? 바로 마디에 묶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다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하는 거 좋아해요? 억지로 하는 거 좋아해요? 당연히 스스로 하는 거 좋아하시죠? 그죠? 음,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할 때 이런 탁한 소리가 나지만 스스로 방해받지 않을 때 어, 우리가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디만 찾으면 되죠? 아까 마디가 어디였었죠? 마디만 알면 돼. 마디만. 보세요. 여기가 딱 절반이죠? 절반의 반. 그러니까 사분의 일 지점에다가 길이의 사분의 일 지점에다가 묶으시면 다 사분의 일 지점이죠. 이렇게 묶으시면 마디가 돼서 방해받지 않고 이런 아름다운 소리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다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요번에는 우리 학생들하고 한번 실습해 보는 걸 해보기 위해서 파이프 돌리기를 한번 할 건데, 우리 조 교수님 그 파이프 세 개 다 한번 갖고 와 보실래요? 자, 파이프에서도 이렇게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자, 파이프에서 소리가 날 수 있는데, 자, 이거 보실까요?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자, 파이프를 자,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끝에 잡으세요. 이렇게 끝에 잡으시고, 자, 제가 먼저 할게요. 자, 이런, 어떤 소리가 나냐면 이런 소리가 나요. 한번 해보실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나는데 저는 요 정도로 돌릴게. 조금 빨리 돌리세요. 그럼 소리가 합쳐집니다. 시작. Thank you. 고마워요. 자, 이렇게 고맙고, 자, 요번에는 이게 왜 소리가 났을까요? 오, 돌리는데 왜 소리가 났을까요? 어떤 사람은 아, 바람을 갈라서요 그런다고요. 근데 왜 그럴까요? 우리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얘가 돌릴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손가락으로 구멍을 막고 하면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어, 안 납니다. 그 말은 이 안에 공기가 따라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이 돌에다가 실을 매어서 돌리면 돌이 바깥으로 가려고 그러죠. 원심력에. 그러니까 돌아가니까 원심력에 의해서 여기 있는 공기가 빠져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공기가 빠져나가는데 빠져나가는 만큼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병이나 파이프 불어보셨나요? 병? 소리 나죠? 똑같이 바람이 통과하면서 소리가 날 때 이렇게 하면 빨리 통과하면 빠른 소리, 천천히 통과하면 천천한 소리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거 한번 집에서 다 해보세요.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주름이 져서 이렇게 잘 휘어야 잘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탁기 끊어가지고 하면 잘 됩니다. 네, <laughs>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아, 더 신기한 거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제가 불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이, 박수가 없네, 박수. 네, 잠깐 불쇼 장비를 가져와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쇼를 정말 보여드립니다. 네, 여기 부탄가스 연결하고요. 자, 이게 불을 쇼를 하기 때문에 장갑까지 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을 한번 켜고, 자, 가열을 하겠습니다. 짠! 어이, 박수를 안 치네. <laughs> 정말 신기하죠? 자, 이게 어떤 일인지 여러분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 똑같은 크기, 똑같은 두께인데 여러분 투명하게 제가 유리로 만들었습니다. 자, 유리도 똑같이 가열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열을 합니다. 와, 어떻게 소리가 났는지, 왜 소리가 났는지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이 찾는 거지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 어떻게 소리가 났을까요? 어, 일단 가열을 했더니 소리가 났어요. 가열을 하면 왜 소리가 납니까? 아, 가열을 하면 공기가 데워지면 올라가나요? 내려가나요? 아, 올라간다고요? 예, 그럼 가열된 공기는 왜 올라갑니까? 아, 가벼워서요? 오케이, 또 질문. 데워진 공기는 왜 가볍습니까? 아, 온도가 올라가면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니까요. 부피는 커지잖아요. 질량은 그대로니까 그래서 가벼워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병이나 파이프에 바람을 불, 불어넣으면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얘는 뜨거운 공기가 올라가면서 바람을 불어일으켜서 소리를 낸 것이죠. 오케이. 그래서 소리가 난 건데 눕히면 공기 흐름이 끊기잖아요. 올라갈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소리가 끊어진 것이죠. 오케이. 자, 그런데 아까 짧은 막대는 높은 소리, 긴 막대는 낮은 소리라고 그랬는데 이 파이프도 그렇게 될까 한번 이것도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것도 가열을 안에 가열을 합니다. 가열을 하고, 자, 어떤 소리가 나나요? 낮은 소리, 높은 소리. 어, 여러분 악기 중에 이런 악기, 붐빠 붐빠, 트롬본, 그렇죠? 트롬본, 그 다음에 플룻이나 피리 전부 긴 데서 소리가 나오라 낮은 소리, 짧은 데서 나오라 높은 소리. 현악기도 마찬가지죠. 길면은 딩딩딩 낮은 소리, 짧으면 높은 소리. 타악기도 실로폰 긴 줄, 긴 실, 긴 거, 짧은 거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긴 데서 소리가 나느냐, 짧은 데서 나느냐 다 마찬가지 원리가 똑같이 다 적용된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여러분이 각자 집에서 무엇을 해볼 수 있는지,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과제들을 여러분에게 두 개 또 내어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집에서 먼저 해볼 것이 있는데 젓가락 종소리입니다. 자, 젓가락이 있는데요. 요것도 가급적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지점에다 이렇게 묶습니다. 묶, 묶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손가락을 낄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요. 자, 그래서 어, 검지 내주세요. 자, 검지, 검지 이렇게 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검지 이렇게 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 검지를 어, 요 정도 해주시고요. 귀에다 꽂으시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얘가 옷에 닿으면 안 되고 요 정도 하신 다음에 다른 한 사람은 연필을 잡고 연, 연필이나 볼펜으로 가운데로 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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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laughs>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젓가락 속에 들어있는 소리를 들으면 전부 놀랄 거예요. 깜짝 놀랄 거예요. 이 젓가락 소리 안에 제가 에밀레 종소리를 녹음해 놨어요. 여러분 정말 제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여러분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왜 이렇게 이 젓가락에서 상상도 하지 못할 소리가 들릴까요? 힌트를 드립니다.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는. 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말할 때 여러분의 소리 들리는 거하고 녹음한 소리 들리는 거하고 자기 같지 않죠? 어, 왜 그럴까요? 지금 내 목소리, 귀에 들리는 자신의 목소리는 성대 진동이 뼈를 통해서 고막에 직접 전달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런데 녹음한 소리는 그 스피커에서 공기를 통해서 나한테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내 목소리를 이렇게 들어왔는데 녹음한 것이 공기를 통해서 전달되면 전혀 다르게 들리는 거죠. 즉, 이 젓가락 이 소리는 우리가 그냥 공기를 통해서 늘 듣던 소리인데 내가 실을 통해서 직접 전달되는 진동 소리를 들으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의 강추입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의 그 앱을 사용해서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하는 것을 한 가지씩 또 소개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소리 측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소리 측정 데시벨 계라고 보통 얘기해요. 그래서 사운드 메터라고 치셔도 좋고 데시벨 메터 이렇게 치셔도 좋은데요. 자, 이걸 치시면은 지금 옆에 보이는, 옆에 보이는 것과 같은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 그림과 같이 다운을 받으시면 어, 이렇게 데시벨 메타가 뜨게 됩니다. 데시벨이라는 것은 소리의 세기를 의미합니다. 실제로 이 데시벨 메타를 저희 실험실에서도 학생들이 실험하게 사면은 보통 데시벨 메타가요, 사오십만 원 해요. 근데 이건 공짜로 앱을 받으시면 지금 제가 보통 말을 하고 있는데 한 칠십 데시벨 정도 되고요. 말을 크게 하면 한 팔십 데시벨까지 올라가고요. 소곤소곤 소곤 하면은 오십 데시벨까지 낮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집에 도로에 있을 때 여러분 집에 소리가 어느 정도 크기로 들리는지 이 데시벨 메타로 측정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주제는 소리의 원리였죠. 소리의 원리 같이 여러분하고 해봤고요. 그래서 집에서 꼭, 어, 젓가락 종소리 꼭 해보기를 강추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어, 사운드 메타 앱을 받아서 각자 집에서, 어, 소리의 세기는 어느 정도인가 라는 것을 한번 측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어, 소리의 원리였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